최근 며칠 사이 일본에서는 자국의 경제 매체가 잇따라 보도하는 한국 관련 소식에 일본 정부가 충격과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국력이 일본을 추월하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일본이 문화와 산업을 비롯한 모든 분야에서 압도적인 위치에 오른 한국을 더 이상 따라가지 못할 만큼 연일 암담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최근에 일본의 유력 경제 매체인 토요케이자이가 보도한 한국 관련 경제 소식만 하더라도 일본 사회의 깊은 탄식이 전혀 허언이 아니라는 것을 극명하게 대변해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 경제 매체인 토요케이자이는 2009년까지 세계 2위의 경제대국을 자랑했던 일본 경제가 이제는 한국에도 추월당할 만큼 전대미문의 위기 상황에 직면하고 있다며 매우 거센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거두절미하고 국제사회가 일본의 경제 상황을 가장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경제지표로 국내 총생산이 손꼽히는데 불행히도 이 지표에서 일본의 순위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1968년부터 2009년까지 미국에 이어 세계 2위 규모의 GDP를 나타냈던 일본이 2010년에 들어서 중국의 추월당해 3위로 내몰린 것도 모자라 급기야 올해부터는 우크라이나 사태와 엔화 폭락으로 인해 독일에게도 밀려날 위기에 내몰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미국의 급격한 금리 인상을 비롯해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는 러시아와의 경제관계와 중국 정부의 봉쇄 조치가 일본 경제에 엄청난 타격을 가하고 있다면서도 정작 일본 경제를 벼랑 끝으로 내모는 더 큰 문제는 일본 사회 내부에 자리 잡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크게 두 가지 요인으로 축약될 수 있는데 특히 그 중에서 가장 큰 문제는 국민소득이 해가 갈수록 사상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당장 각국의 경제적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1인당 GDP만 하더라도 2000년까지 세계 2위를 자랑했던 일본이 2021년에 이르러서는 28위로 곤두박질 쳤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일본의 국민소득이 이처럼 급속한 내리막을 걷고 있는 것은 일본 정부와 일본 기업들의 책임이 매우 크기 때문이라고 몰아세웠습니다. 바로 일본 경제를 이끌어가야 할 주체들이 그동안 산업개혁을 수수방관해옴에 따라 일본 제품의 경쟁력을 하염없이 추락시켜왔고 이는 곧 일본 기업들의 실적 악화와 더불어 일본 국민들의 구매력 저하와 소득 감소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례로 한때 일본이 세계 시장을 석권했던 가전시장만 하더라도 일본 기업들이 혁신을 게을리한 사이에 이미 한국과 중국 기업들에게 주도권이 넘어갔을 뿐만 아니라 반도체 제조 분야 또한 마찬가지로 오늘날 일본 기업들을 밀어내고 한국과 대만의 반도체 기업들이 세계 시장을 무대로 승승장구를 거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매체는 가전과 반도체에 이어서 자동차 시장 또한 최근 들어 이러한 상황과 궤를 같이 하려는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는 전체적인 자동차 시장만 놓고 봤을 때 아직까지 일본 기업들이 우세를 나타내고 있지만 이미 전기차 시장에서는 한국과 중국 기업들이 치열한 선두권 경쟁을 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원유 가격 폭등으로 인해 대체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는 태양광과 수소 등의 재생에너지 분야에서도 현재 한국과 미국을 비롯해 중국 기업들만 세계적인 존재감을 과시할 뿐 일본 기업들의 명성은 세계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매체는 일본 산업의 이 같은 급격한 쇠퇴는 결과적으로 일본의 구매력마저도 끝없는 벼랑으로 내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버블이 붕괴된 1990년 이후 일본에서는 가격 파괴라는 말이 급속하게 침체할 정도로 경제 성장이 침체되어 왔다. 잃어버린 30년이라고 불리는 1990년에서 2020년까지의 물가 상승률만 봐도 일본의 물가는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당장 2021년에 국제통화기금이 발표한 국가별 1인당 구매력 순위만 하더라도 미국과 독일이 각각 9위와 20위를 기록한 반면에 일본은 무려 36위에 내몰릴 정도로 경제적으로 매우 암담한 처지에 놓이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 것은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일본 기업들이 일본 정부의 대규모 양적 완화에만 의지한 채 기술 혁신과 산업개혁을 게을리해왔고 이에 따라 일본의 경쟁력과 경제성장이 급격하게 침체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물가가 오르지 않으면 여러 가지 물건을 싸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에게는 큰 장점으로 보이지만 물가가 상승하지 않는 만큼 기업은 이익을 깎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임금 또한 오르지 않게 된다. 그리고 이로 인해 임금이 오르지 않으면 소비자들은 또다시 더 싼 것을 찾는다. 이러한 악순환을 디플레이션 나선형이라고 한다.
실제로 이러한 악순환으로 인해 일본 국민들의 1인당 GDP뿐만 아니라 실질소득 또한 마찬가지로 다른 주요 선진국들에 비해 상당히 낮은 수준으로 내려앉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경제협력개발기구가 지난해에 발표한 세계 평균임금 순위만 하더라도 일본의 2021년 평균임금은 433만 엔에 달하는데 이는 35개국에 달하는 전체 OECD 회원국 중에서 22위에 그치는 모양새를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일본의 임금이 지난 30년 동안 거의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것인데 당장 이웃 상대인 한국과 비교해보더라도 한국은 20년 동안 평균 임금이 40% 넘게 올라 OECD 회원국 중에서 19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반해 일본은 1% 미만 밖에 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달리 말해서 일본 기업들이 경영혁신과 품질혁신을 발판삼아 높은 이익을 달성하고 이를 통해 근로자들의 임금복지를 향상시키려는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은 채 현상 유지에만 급급하려다가 결국 더 큰 위기를 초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과 일본의 이러한 상반된 위상은 비단 경제 분야에서뿐만 아니라 문화적인 측면에서도 엄청난 격차를 나타내면서 일본 국민들의 분통과 탄식이 더욱더 거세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최근에도 카타르 월드컵 개막 공연에 한국의 BTS가 출연하는 것을 두고 세계 매체들의 대서특필이 연일 잇따르고 있는 것에 더해 심지어 한국 사람이 살지 않는 스페인의 외딴 섬에서도 한국 축제를 자체적으로 개최하는 상황까지 벌어지면서 일본 국민과 일본 정부를 더더욱 경악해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와 관련해 한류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올케이팝은 11월에 있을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최근 BTS 소속 멤버들이 월드컵 공연을 위해 속속 카타르로 출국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지난 24일에도 BTS의 멤버인 정국이 김포공항에서 전세기를 타고 카타르로 향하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매체는 현재 카타르 정부가 월드컵 개최를 한 달도 남겨두지 않은 상태에서 손님 맞이로 분주한 가운데 자국의 이미지를 탈바꿈시키기 위한 노력도 그 누구보다 필사적으로 펼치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이 중심에는 한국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며 매우 큰 감탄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오늘날 한국 문화가 미국과 버금갈 정도로 세계적인 위상을 과시하고 있는 만큼 카타르 정부가 월드컵을 개최하는 과정에서 자국의 문화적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 한국과의 문화협력에 국가적인 사활을 걸다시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카타르 정부의 이러한 행보가 전혀 허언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하듯이 스페인의 외딴 섬으로 잘 알려진 카나리아 제도에서도 이 같은 상황을 똑같이 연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국제사회로부터 비상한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해 스페인 카나리아 지역의 유력 매체인 엘수르 디지탈 그란 카나리아는 최근 아프리카 북동쪽에 위치한 스페인령 자치주인 카나리아 제도에서 수백 명의 스페인 청년들이 참가한 가운데 한국문화 김치축제가 성황리에 열렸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이날 카나리아 제도에 위치한 빅토르 극장에서 열린 한국문화축제에서는 한국 음식 시식회와 한국 전통놀이는 물론이고 K-팝 노래자랑과 탈춤 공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이번에 개최된 한국문화축제는 10년에 걸쳐 진행됐는데 흥미롭게도 이 행사는 한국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이 오로지 스페인 청년들에 의해 개최되어 왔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스페인 매체들이 공개한 행사 모습을 자세히 보면 한국의 전통 혼예식을 재현하는 모든 출연자들이 스페인 청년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나 있고 탈춤과 K-팝 댄스 공연 또한 마찬가지로 모두 스페인 청년들에 의해 주도되고 있음이 매우 구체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때문에 이 매체는 이번 행사를 통해 세계 최고의 영향력을 과시하는 한국 문화가 비단 유럽 대륙뿐만 아니라 아프리카와 붙어있는 스페인의 외딴 섬에도 엄청난 위상을 떨치고 있음을 매우 적나라하게 확인할 수 있었다며 아낌없는 극찬과 찬사를 보냈습니다. 결국 주요 외신들의 이 같은 보도는 세계 최고가 되기 위해 끊임없는 혁신을 펼쳐왔던 한국 국민들의 남다른 저력이 오늘날에 이르러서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지역에서도 우리 문화를 찾고 나설 만큼 사상 초유의 광경을 연출하고 있음을 매우 사실감 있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